3차 프로젝트 발표를 시작하겠습니다. 먼저 개발 진척도입니다. 맵적인 부분에서는 리소스를 편집해 전체적인 맵 구성은 다 완료했고, 캐릭터 컨트롤러의 부분에서는 이동적인 부분에선 부드러운 면이 있었는데 스파이크를 처리하는 과정에서 오류를 고치지 못했습니다. 모델링적인 부분은 피카츄 캐릭터 두 종은 모두 다 만들었고, 게임 난이도는 AI를 구현을 실패해서 구현을 하지 못하였습니다. 게임 코어 기능은 모두 다 되긴 하지만 위치에 따라 똑같은 방향으로만 공이 튀기는 현상이 있어서 그건 좀 아쉬움이 있습니다. 사운드는 게임을 시작하면 BGM이 나오고 스파이크, 슬라이딩, 점프를 할 때 소리가 나옵니다. 애니메이션은 캐릭터의 움직이는 면은 다 완성했지만 끝날 때 나오는 엔딩 애니메이션은 구현하지 못하였습니다. Git commit 횟수는 총 47번입니다. 감사합니다.
좀 키가 잘 안 먹고 좀 그다음에 이제 충돌 공이 너무 직선으로만 움직여가지고 아쉽긴 하고, 그래도 충돌 처리 같은 건 잘 돼 있네요. 공이랑 잘 붙긴 하네요. 좀 점프가 잘 됐으면 좋았을 텐데 점프가 잘 안 됩니다. 10점 만점에는 한 4에서 5점? 적게 치면 5점 줄 것 같은데 나였으면.